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여러분, 드디어 여러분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당뇨초 모종이 나왔습니다. 너무너무 이쁘게 키우셨어요. 와, 이렇게 보세요. 너무 이쁘잖아요. 굉장히 이쁘게 키워졌고요. 지금 여기 가격이 한 포기에 2,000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10포기, 뭐 하여튼 10포기 정도 하시면 뭐 좋을 것 같고요. 보통 뭐 한 포기라든 두 포기라든 여러분들 택배비가 5,000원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그거 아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렇게 당뇨초 이파리를 제가 이제 모종을 여기 한번 꺼내 볼게요. 요렇게 갖다 그냥 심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잎사귀 컸을 때 쌈 싸 드시고 장아찌도 담그고 김치도 담가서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이거를 많이 키우셔서 나중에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먹다 먹다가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요렇게 말려 놓으셔요. 말려 놓으셔서 이렇게 차로 끓여 드시면 되시고, 뭐 이 환이나 뭐 과립이나, 이거 과립으로도 나왔어요. 이렇게 과립으로도 나오고 분말, 저희가 분말을 많이 이용하죠. 분말도 이용하고 또 요거의 환으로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거. 그리고 또 여기에 이 당뇨초 사장님께서 도꼬마리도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도꼬마리도 필요하신 분은 여기다 전화하시면 돼요. 열로 010ㅡ3636 8266 여기다 전화하시면 아주 친절하게 답변해 주실 거고요. 네, 여기 지금 요거는 우체국 택배로 나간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는. 네. 그래서 요 당뇨초는 어떤 분이 제가 막 이거를 이제 어떤 분들이 주로 드시나 그랬더니 뭐 어떤 분은 하루에 3장씩 드셨다고 그러기도 하고, 뭐 이거 몇 개월만 먹어도 당뇨가 뭐 뚝뚝뚝 떨어지는 게 느낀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모르겠어요. 제가 직접 대고 이렇게 떨어진 분을 뵙지는 못했지만 어떤 분이 그렇게 나와있더라고요. 하루에 3장씩만 먹어봐 <laughs> 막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시니까 여러분 당뇨초 모종, 네, 진짜 이쁘게 잘 키워보시고 화분에다 키우셔도 되고 땅에다 키우셔도 되고 그래서 어디든 키워도 잘 되니까 물을 많이 줘야 되나요?
물을 줘요.
예, 물을 주시면서 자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물지 않게. 그래서 또 잎사귀는 자주 매일매일 뜯어서 밥상 위에 올리면 좋겠죠. 예. 그리고 또 장아찌도 좀 담가 놓으시면 되고, 뭐 장아찌 담글 때 뭐 간장 잘 못한다 그러면 그냥 이거 딱 따가지고 그냥 저희 만능 초절임 간장 소스 저기 있잖아요. 저걸로 그냥 부시면 돼요. 그러니까 버놨다가 오늘 벗다가 내일 드시면 바로 장아찌야 이거. 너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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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셔. 그리고 이 모종을 어떤 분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뭐 엄청 많은 양을 사가신다고 그랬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당뇨초 사장님께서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려고 그분에게 한꺼번에 판매 안 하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왜냐면 저희한테 약속한 게 있으셔가지고 그분에게 한 사람에게 다 몰아주지를 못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당뇨초 사장님도 심으셔야 되고 나머지 또 저희가 그 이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이제 사시겠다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그분들에게 조금씩이라도 돌아가게 하려고 지금 이거를 판매를 개인에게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 어떤 분이 농장을 크게 하려고 파시라고 그랬는데 안 팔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자, 이렇게 예쁜 거 이렇게 제가 뽑아봤어요. 하나 이렇게, 자, 당뇨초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볼게요. 자, 지금부터 판매 들어갑니다, 여러분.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왕언니가 도꼬마리가 좋다고 비염에 도꼬마리 차 많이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비염에 많이 드신다고 하니까 요즘. 자, 그리고 도꼬마리 차를 자주 드시면 술이 땡기지 않는다고 그랬죠? 술을 옛날에 그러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아이고, 이거를 도꼬마리 차를 먹으면 술이 저절로 먹기 싫어져. 이렇게. 그래서 술 중독되신 분들 도꼬마리 차도 또 이제 여기 이 명월초 사장님한테 한선생님한, 윤선생님한테 이렇게 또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판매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